어? 이 뒷모습은 누구지? 저기요. 이 더운 날 지금 여기 어디신가요? 저기요. 저기요. 어? 팥순이.
네.
이 더운 날 삼십 도가 육박하는 이날 어디예요 지금 여기는?
저기 몰라요.
부천 호수공원입니다.
지금 발에 땀이 엄청났어요.
와, 팥순이 저기 저쪽에 놀이터가 미끄럼틀 짱길. 근데 너무 더워.
할래요.
안 되면 아닙니다. 너무 더워요. 쪄 죽을 쪄.
아, 그거 왜 말했어요?
맞아요. 자, 우리는 부천 호수공원의 수피아 식물원을 갈게요, 팥순이. 수피아 식물원, 어, 여기 보고 갈래요, 팥순이? 어, 저 여러분, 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지금 팥순이가 사라졌습니다. 팥순이가 어디에 갔는지 한번 팥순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밀림 속을 헤쳐가고 있어요, 여러분. 과연 팥순이 어디 있을까요? 어, 호수가 예뻐요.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수피아 식물원입니다. 이야, 잉어 보소. 어, 먹이 주나 보네. 음. 여러분, 어, 팥순이가 지금 초대형 미끄럼틀. 팥순이 어디로 타, 미끄럼틀 못 탈 거야? 아, 진짜?
빨리 와, 내려와.
아, 팥순이 초대형 놀이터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초대형 미끄럼틀 타고 올 것 같아요, 팥순이. 과연? 자, 여러분, 팥순이가 초대형 미끄럼틀에서 나올 거예요. 자, 초대형 미끄럼틀에서 자, 과연 팥순이! 팥순이가 나왔습니다. 팥순이! 팥순이! 얼굴이 완전 빨간 것 같은데요? 오늘은 참고로, 참고로 지금 삼십오 도 되는 것 같아요.
미끄럼틀 올라왔다.
어, 팥순이.
점프, 점프 저기서 뛰세요.
팥순이 이러, 팥순이 이러다 차에서 쓰러질 것 같은데?
저희 지금
차에서 코를 골면서 골골 자겠지. 팥순이 너무, 너무 덥지 않아요, 팥순이?
어, 얼굴 빨가다. 이제 가자, 이제. 이거 한 번만 타. 이 미끄럼틀.
어떤가요?
이 노란 거.
아, 초고층 미끄럼틀. 여기는 부천 호수공원입니다. 자, 팥순이 그 식물원을 못 갈 거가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네? 네, 여기는 아, 그 놀이터가 제일 많은 거여서 호수만 보고 갈 수도 있고 호수에 물고기가 굉장히 많아요.
네. 네. 물고기 팔뚝만 하던데 아까 봤더니.
네. 그, 그런 다음에 강이 되게 그 깊은 곳이어서 조심하세요.
알겠다, 팥순이. 팥순이 짜이찌엔 안녕.
짜이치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
네, 구독과 좋아요. 네.